안녕하세요. 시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난 주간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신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하는 모습, 계속해서 그 모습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출애굽기 십구 장의 육 절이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마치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모세의 백성, 너의 백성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 모세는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그렇게 이 백성을 위하여 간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목자들, 목사들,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자들이 가져야 될 주님의 마음인데요. 지금 모세는 하나님의 중심을 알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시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포기하고 싶지 않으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를 책망을 하고 심판을 해야 되니까 지금 모세를 통해서 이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어떻게 보면 그런 구실을 모세의 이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찾고 계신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모세가 자신을 바라볼 때에도 부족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이스라엘 사람의 지도자로, 백성의 리더로 삼아주신 주의 은혜를 마음속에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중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을 가졌다. 모세는 그런 신앙의 성숙함을 가지고 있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더욱더 하나님에게 간절하게 그 마음의 중심을 울리는 기도를 드리는데 주님께서 함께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이렇게 간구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가나안 땅 보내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같이 가지 않으시면 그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던 아니면 열매가 뭐 엄청나게 열리던 그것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어떤 곳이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셔야 의미가 있는 장소가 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사랑받는 장소가 돼야 거기가 바로 은혜의 장소요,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장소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고 기뻐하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아야 될 말씀이기도 합니다. 가나안 땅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광야에 살던 애굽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 주님이, 주님이 함께 계시는 곳, 주님과 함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거룩한 땅이요 약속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기에 광야에서 그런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날마다 맛보면서도 불순종하고 매일 불평하고 원망을 한 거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가 했던 기도, 하나님의 중심을 하는 믿음, 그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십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 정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지금 모습을 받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가신다는 그런 새로운 약속을 다시 주신다면, 이 주님의 백성을 구별하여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면 그 약속으로 주님의 영광을 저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비록 지금은 너희들이 나의 얼굴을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요 너희와 나 사이에 죄라는 것이 가로막혀 있지만, 이제 네가 반석에 있을 때 그 내 영광을 지나가게 하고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들에게 모세를 대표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기만 하면 그 거룩함에 무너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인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의 눈을 덮어주시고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고 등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은혜가 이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영광을 보여주고 약속을 보여주나 그러나 너희의 죄는 덮어주겠다는 하나님의 은혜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푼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은혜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주님의 긍휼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모세가 깨달은 것처럼 우리 모두가 죄인이나 주님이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달라는 그 놀라운 믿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에 우리 같은 죄인을 살려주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처럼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일꾼으로 다시 서는 이 귀한 아침이 되고 이 한 주간 이 은혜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심지어 하나님의 자녀로 일꾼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있는 영광도 주시고 우리의 죄도 사라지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이 긍휼하신 은총을 날마다 누리면서 이제는 주의 영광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등만 바라보고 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 약속의 삶을 살아가는 자, 그래야 이 땅에 이제는 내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나가도록 하죠. 전에 주의 영광을 볼 수 없었던 우리가 이제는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주의 영광을 나의 인생 속에, 나의 삶 속에 드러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